네. 맘마 먹고 또 자려고요? 아유, 그만 자. 아침에 지금 계속 잤잖아. 밤에 잘 자야지. 그래야 쭉쭉 크지. 맨날 그 슈퍼맨하고 어디 가려고 그러는 거야 도대체. 어휴. 응, 응. 아유, 우리 아들 진짜 어디 가려고 저러는지. 응, 응. 아이고, 응, 응. 아유. 도대체 그건 왜 하는 거야? 너 새벽에도 맨날 그래서 엄마 못 자게 하잖아. 아.